본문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 절. 제목 가라지의 변수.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유대의 랍비들은 중요한 교훈이 있을 때는 앉아서 말씀했어요. 이 절에 예수님이 배에 앉으셨다고 했어요. 이제부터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시작하실 거라는 사실을 암시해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부터 팔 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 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씨 뿌리는 자의 비유예요. 길가의 땅이란 표현은 팔레스타인과 우리의 농경 문화가 다르다는 걸 보여줘요. 우리나라는 밭과 길의 경계가 분명하지만 팔레스타인의 밭과 길은 그 경계가 없어요. 제가 이천사 년에 성지 순례를 가서 밭을 보니까 밀밭과 길의 경계가 없었어요. 우리 같으면 경계를 딱 긋고 밭과 길의 경계가 분명한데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그냥 땅에다 씨를 뿌려요. 어디가 밭인지 어디가 길인지는 밀이 나냐 안 나냐로 구분해요. 밭과 길의 구분이 딱히 없어요. 그래서 종종 씨가 길가에 뿌려져요. 우리라면 밭과 길의 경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하지만 팔레스타인에선 그런 일이 흔했고 지금도 흔해요. 그런데 싹이 아스팔트도 뚫고 나오고 바위 위에도 뿌리를 내리는데 왜 길가에 굳은 땅을 뚫지 못할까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보니까 미국 잔디가 강해요. 하지만 그렇게 강한 잔디도 사람이 계속 밟고 다니면 죽고 맨 땅이 드러나요. 미국 대학교에 잔디를 예쁘게 잘 깔아놨는데 학생들이 돌아가지 않고 잔디를 밟고 지나다니니까 거기에 맨 땅이 드러나고 풀이 안 나더라고요. 그렇게 강한 미국 잔디가 하나도 안 나요. 사람 발이 이렇게 무서워요. 이게 길가에 굳은 땅이에요. 또 돌밭이 있어요. 돌이 많아요. 흙은 살짝 있어요. 또 가시밭이 있어요. 흙이 제법 있지만 가시가 더 이상 자라는 걸 방해해요. 또 마지막으로 좋은 땅이 있어요. 무엇을 뿌리든 잘 자라 열매를 맺어요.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밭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삼 장 구 절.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알아들을 사람만 알아들어. 이런 뜻이에요.
굉장히 냉정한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 제자들이 예수께 나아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와서 물어요. 사람들에게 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 예수님은 저들이 천국의 비밀을 알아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라 답하세요. 할 수만 있으면 더 많은 사람이 알아듣고 천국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왜 사람들이 못 알아들어 천국 못 들어가게 하려고 일부러 비유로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부익부 빈익빈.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해진다는 게 세상 경제의 이치이기도 하지만 영적 세계의 이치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거지인 율법주의자들은 복음을 거절하기 때문에 더 알거지가 될 것이다란 뜻이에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이것은 이사야 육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라는 표현에 주목하세요. 부익부 빈익빈이라는 이사야 예언은 예수님 시대에 와서야 비로소 실현됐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활동하던 시기는 약 기원 후 삼십 년경이에요. 이사야서 육 장의 예언이 기록된 시기는 대략 기원전 칠백이십일 년 전후로 추정돼요. 그러니 율법주의자들의 영적 패망에 대한 예언은 예수님이 활동하시기 칠백오십 년 전의 예언이요. 유대교에서 율법주의가 태동하기 이백오십 년 전의 예언이에요. 율법주의가 아직 세상에 태어나기도 전에 성경은 율법주의의 완전한 실패를 이미 예언했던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구원받은 사람들은 얼마나 복받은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예수님 시대의 사람은 복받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많은 예언자들과 의인들이 들으려고 해도 못 들었던 진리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예수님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풀이하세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아무나는 불특정한 누군가를 뜻해요. 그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천국 말씀이라고 한 것에 주목하세요. 그냥 말씀이 아니라 천국 말씀이에요. 그 말씀 듣고 깨달으면 천국 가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천국 말씀이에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여기서 악한 자는 마귀일 수도 있고 훼방꾼일 수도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면 겨자씨가 말탄 사람의 높이보다 더 커지듯이 성장하는 것과 같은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은 전혀 일어나지 않아요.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길가 땅이에요. 말씀이 뿌리를 못 내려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돌밭 땅이에요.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 받았지만 말씀의 뿌리가 깊이 내리지를 못해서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신앙을 포기하는 사람이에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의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가시떨기 땅이에요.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지만 세상의 염려와 돈의 유혹 때문에 영적 성장이 막혀 열매를 맺지 못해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좋은 땅이에요. 말씀을 듣고 깨달아요. 깨달으면 즉시 행동으로 옮겨요. 그런 사람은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맺어요. 이 비유 전체는 무슨 뜻이냐? 말씀에는 아무 문제가 없고 오직 우리의 마음 밭이 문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들었는데 아무런 결실이 없다면 그것은 전적으로 내 마음 밭이 잘못되어서 그런 거예요. 오늘도 사람들은 자기에게 축복을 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축복 안 하신 적이 없어요. 항상 넘치도록 부어주세요. 하지만 우리 마음이 좋은 땅이 되기를 거절하고 버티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발휘되지 못할 때가 많은 거예요. 말씀은 동일하고 그 능력도 동일한데 밭이 네 종류로 달라서 결과도 달라졌어요. 이 얘긴 우리가 좋은 마음을 품으면 축복은 보장되었다는 뜻이에요. 밭의 종류가 네 가지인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밭의 상태예요. 말씀은 동일해요. 그러나 밭이 어떠냐에 따라 작황이 달라져요. 즉 말씀이 나빠서 혹은 말씀의 능력이 약해서 망한 인생은 단 하나도 없다는 뜻이에요. 오직 나쁜 밭만 있을 뿐이에요. 마음 밭의 관리는 철저히 나 자신의 소관이에요. 그러므로 누구 때문에 망했다든지 누구 때문에 안 됐다고 남을 탓하는 것은 완전 잘못된 핑계예요. 축복이 부족하다 생각되면 우리 마음 밭을 다시 관리하면 돼요. 회개로 갈아엎고 돌멩이가 있으면 골라내고 큰 바위가 있으면 힘을 들여 파내고 가시떨기가 있다면 뽑아내야 해요. 팔레스타인의 농부는 게을러서 가시떨기가 있으면 위만 잘라버렸다고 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에 쓴 뿌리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쓴 뿌리는 뽑아도 또 나고 또 나는 걸 뜻해요. 쓴 뿌리나 가시떨기나 같은 종류예요. 제거하고 제거해도 또 나고 또 나요. 우리 마음에 이런 게 다 있어요. 가시떨기의 뿌리는 깊어서 깊이 파고 뿌리째 다 뽑아내야 해요. 뽑다가 찔리고 다칠 수 있어요. 그래도 인내를 가지고 계속 해야 돼요. 내 안에 잘못된 기질이나 성향이 있을 수 있어요. 열매 맺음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을 수 있어요. 그걸 놓고 계속 기도하면서 말씀 붙들고 묵상하며 성령의 힘으로 제거해 나가야 해요. 그런 개간 작업이 다 끝나면 농부는 객토라는 걸 해요. 개간한 땅에 좋은 흙을 옮겨다 붓고 더 좋은 땅이 되게 해요. 말씀과 기도로 객토 작업을 많이 진행하면 아무리 나쁜 기질이나 성향이 있어도 성령의 도움으로 개선될 수 있어요. 말씀과 기도가 마음밭에 풍부한 영양분을 공급해요. 그러면 어떤 말씀을 받든지 반드시 풍성한 결실을 맺어요. 나쁜 밭도 얼마든지 좋은 밭으로 변할 수 있고 풍성히 열매 맺을 수 있어요. 인생은 밭이 좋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는 또 하나의 변수가 있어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인생에는 가라지라고 하는 변수가 있어요.
내가 전혀 원치 않았던 거예요. 원수, 즉 마귀가 가져다 놓은 것이라 할 수 있어요. 그런 가라지가 있으면 원치 않는 결과를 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라 말씀하신 것에 유의하세요. 가라지는 결코 내가 처리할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인생에는 결코 내가 처리할 수 없는 가라지가 생길 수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Let it be.
그대로 두어라. 없앨 수 없다면 그대로 두어야 해요. 없앨 수 없는 것을 자꾸 없애려고 하면 오히려 화근이 돼요. 없애려고 하면 더 손해가 나요. 바울이 몸에 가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놓고 세 번을 간절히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방해가 돼요. 제 몸에서 가시를 빼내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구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뭐라고 하세요? Let it be. 그대로 두어라. 그 가시 빼내지 말고 그대로 두라고 하세요. 아니, 왜 그냥 둬요? 그냥 두면 방해가 되는데 왜 그 방해물을 제거하지 않아요? 그 가시 때문에 위축되고 짜증나고 그 가시 때문에 제대로 활동을 할 수가 없는데? 하지만 그 가시 때문에 두 가지 유익이 있어요. 첫째, 더 겸손할 수 있어요. 겸손은 내가 할 수 있는 많은 것보다 더 많이 일해요. 왜냐? 겸손은 주어를 바꾸기 때문이에요. 즉, 내가라는 주어에서 하나님이라는 주어로 바꿔요. 내가 아무리 많이 해도 잘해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보다 잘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겸손은 하나님이 내 안에서 활동하실 때에 나라는 방해물을 제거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이 할 수 있게 되고 내가 할 수 없던 것들도 할 수 있게 돼요. 둘째, 하나님을 더 신뢰해요. 가시가 강력하다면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밖에는 남은 선택지가 없겠죠. 가시가 강력하면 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신뢰할 수밖에 없고 그만큼 우리의 인생은 활짝 열려요. 우리가 가시 때문에 하나님을 더 신뢰했다면 사실 가시보다 우리에게 더 좋은 복의 수단은 없어요. 한탄하거나 원망할 게 아니라 없애달라고 기도할 게 아니라 가라지를 통해서도 능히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고 그 능력을 더 신뢰해야죠. 이처럼 가라지는 내 인생에 분명 나쁜 변수를 만들지만 우리가 더 겸손해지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기회로 삼는다면 우리는 삶에 주어지는 어떤 도전들도 능히 헤쳐나갈 수 있어요.
혹시 내가 감사하지 못했던 가라지의 변수가 있나요? 이 시간 가라지의 변수를 겸손과 하나님 신뢰의 도구로 긍정하고 감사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는 좋은 밭, 좋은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